진짜 미드 그분네? 나 마저 들었는데. 아, 얘도 조합이 근데 좀 이상하긴 했어. 약간 요런 느낌으로 봤는데 나는.
생성되었습니다.
서포 자크 괜찮으니까. 쟤도 더블 찍어보고 싶네 그냥. 얼마나 빨라졌는지 궁금한데.
가슴 속에 그림자가 있지.
그브 라인 클리어가 빠르구나.
날 부정하지 마.
얘 너무 센데? 기발까지 들어가지고 상당하네. 이거 못 이긴다. 템 떠야 돼.
속박에
이거 근데 이게 템이 떠도 약간 불확실한데 미래가? 아, 이속 개빠르네? 야, 이거 어떡해. 얘 진짜 밀고 들어오는 거 장난 아닌데?
비극이다.
아, 그지 같은 챔피언 해가지고 말이야. 얘가 미쳤나 보네? 아니, 왜 안 맞아 이거?
균형은 약자의
딜이 안 박힌다. 아, 너무 단단하고 진짜로. 이거 원컵 안 나네? 이 맞춤 딴다.
처치했습니다.
그렇지. 제드가 초반 딜 약한 편은 아닌데? 6레벨을 찍고 각을 볼까? 아니면 로밍을 다닐까? 근데 로밍을 다니기엔 그브가 너무 라인을 잘 민단 말이야? 이게 내가 스킬을 다 쓰면서 밀어야 되는데? 유지력이 없어서 밀린다 라인전이.
소리 없이
나 이거 피칼 갈래 그냥.
균형 같은 소리 하지 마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이거 킬달 안 좋은데? 아, 괜찮은데?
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W가 진짜 delay가 없네. 빼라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이고.
아니 잠깐만. 아니 챔피언이 너무하잖아 진짜. 아 그냥 평타만 치는데 내가 녹아버리네. 진짜 어떻게 이겨? 와, 방금 3평창 맞았는데 와 피가 안 까이네? 물론 약자멸시가 들어갔다면 원컴이 낫겠지만 약자멸시 넣었으면 내가 죽었어. 야 이거 애들이 블루를 먹고 있잖아? 여기.
아군이 당했습니다.
Nice! Bottom 너무 잘하고. 와 W 진짜 빠르다. 체감속도 장난 아닌데? 뭐 어떻게 싸워 저기서.
제압되었습니다.
빼는 게 맞다고.
적을 전장의 적을 처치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이게 방금 나 레드랑 평타 쳐가지고 피가 찬 거지. 나 개피였어.
같은 소리.
한 대 맞으면 죽었다니까? 어떻게 내가 반응을 해줘야 되지?
가치 있는 자만 살아남는 거야.
절대 못 들어오지. 호우!
곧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.
아! 근데 이거는 제가 못했어요. 그냥 어떻게든 약자멸시 때릴 방법을 찾아야 돼.
현명한 자라면 외면받지 않아.
싸우면서. 그걸 못 찾으면 나는 그분을 이길 수가 없어.
아군이 당했.
나 이거 피오라랑 평타전 하면 이길 것 같은데?
적에게
아, 제드는 안 된다. 그브한테 안 된다. 그브 너무 강해. 이거 top 내가 가줄게. 내가 가줄게. 이거 막아봐. 이거 막아봐. 너 피 너무 없어. 그 피로 피오라한테 가면은 죽을걸?
끊어주마.
오, 이거 근데 이거 피가 괜찮다. 공속 개빨라. 재밌어 재밌어. 간다 간다. 말파야 말파야 가자. 말파 해보자.
제압되었습니다.
여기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궁을 그냥 써야 되겠다. 궁 안 쓰려고 하는데 안 쓰면 안 될 것 같아. 어? 해볼만한데? 해볼만한데? 나이스! 응수 빠지면 이기지 내가. 안 되지. 평타가 얼마나 센데 내가.
승중입니다.
오! 나 쎄! 왜 세지? 저거 저 피가 한 방이네? 아, 길막!
제압되었습니다.
나 방금 왜 길막 당했어? 뭐 연막탄에 길막 당한 것처럼 뭔가 캐릭터가 삐그덕거리던데? 뭐에 당한 거야? 하! 나이스! 요거지! 말파이트 뭐야 방금. 말파 3인궁 진짜 좋았다. 내가 막아줄게, 내가 막아줄게. 아, 까비! 더블 쓰지 말걸. 뭘 제드가 때려. 아니 얘들 독심술 장난 아니네. 어떻게 알았지?
적을 처치했습니다.
뭐 이 자식들아. 나도 할 때네. 어? 핫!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이걸 막타 못 치네? 영웅 등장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뭐야?
난
아니 어떻게 스킬 다 피했지? 피오라가 잘하는 애였어.
승중입니다.
까불어. 어디 칼제비가 닌자를 죽일라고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얘 죽여줘. 얘가 계속 내 앞길을 막아.
오! 호! 자크의 스킬은 맞지 않습니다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킬딸까지 완벽했다. 이거 제드 진짜 괜찮다. 이게 체감이 장난 아니네. 완벽해. 옛날 제드랑 똑같아. 그냥 나 1등이겠지? 녀석들 그렇게 입 털더니 딜 넣은 거 봐라. 나보다 못 넣었으면서 말이야.